오늘의 가볼 국내 여행지는 전라남도 해남군 문내면에 위치한 진도타워하고 이어지는 명량해상케이블카입니다. 이곳은 무료 주차장인데요.
오늘은 내 고향 진도 케이블카 지금 운행한다 해서 타보러 왔어요. 여기는 우리 고향. 여기서 한 우리 집은 25분 정도 더 가야 돼요. 그 유명한 송가인 고향도 기지요? 한번 케이블카 한번 타보게요.
일단 표를 먼저 끊으러 가봅니다.
아니야, 여기가.
저희는 크리스탈 왕복으로 끊었습니다. 성인 기준 17,000원이에요.
야, 멋지다. 저 진도 탑 다 보이네.
음. 어,
이야, 저 좀 봐. 저기서 타는데 사진 한번 찍고.
이거 멋있네.
야, 여기서 앉아봐. 오, 안 타고. <laughs>
사진 하나 찍어줘? 어디로?
여기 보이게.
하나, 둘. 엄마 엄청 통통해.
아이, 그러면 안 돼. 그러네. 어?
좀 이따가 갔다 와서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면 돼.
응, 했더라. 봐봐.
이제 탑승을 해보겠습니다. 크리스탈이라 밑 부분이 유리로 되어 있어요.
케이블카 타고 한번 돌아봅니다. 어때, 어때? 바닥에 다 보이잖아.
음.
저기 이제 팔자 모양으로 된 거. 강강술래. 진도대교 낮은 지가 한 38년 됐어. 그 전에는 다리 없을 때는 버스 타고 배로 건너가고.
배로 건너갈 때는 어디로 다녔어?
저기 벽화라고 있어.
저쪽 끝에.
저기 진도대교. 진도대교 이렇게 옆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야. 밑에가 되게 깨끗하게 잘 보이네.
바로. 아니, 이 물 위로 지금 가고 있네. <laughs>
음, 잘 보여.
명량 케이블카는 통유리 수준이라 경치 구경하기가 딱 좋습니다.
멋있다. 저 옆에 이순신 장군도 보이고.
바닥부터 옆면까지 훤히 다 보입니다.
음.
명량해상케이블카는 이순신 장군이 왜군에 맞서 조선을 지켜낸 역사의 현장인 명량대첩 전승지 울돌목 해협이 공중을 가로지르는 케이블카로 국내 최초로 역사의 현장에 개통된 해상 케이블카입니다.
저 멋있는 거, 아우, 야.
케이블카에서 내렸네.
응.
여기는 어디지?
여기는 진도 타워. 저 올라가면은.
진도타워.
여기는 진도타워 앞인데요.
어,
저봐. 아이고, 진짜 깨끗하고 멋있게 잘 지어놨네.
음.
진도타워는 이순신 장군의 명량대첩 승전을 기념하고 진도군 관광의 랜드마크로 국민들에게 자긍심을 갖게 한다.
뭐라고?
진도타워 앞 사진 포인트에서 사진 한 장.
보다 보면 그냥 섬들이 다 보이고 아름다운 곳이야. 저쪽 끝에가 애같이 있는데.
하나, 둘.
맞아 보면
입장권은 1,000원이지만 케이블카 탑승권 제시하면 무료입니다.
진돗개 공연.
황구네, 황구.
한국. 예, 저 강강술래 옛날 할머니 왜 고무신 그냥 막 하얗게 닦아갖고 신나. <laughs>
음.
거북선 실물을 묘사한 그림이라네요.
1997년 7월 143척의 조선선이 정렬하다시피 한 7,000량
실시간 화면에 명량대첩 당시 전투를 재현한 영상입니다.
이게 실시간 영상.
관람료는 별개로 성인 기준 3,000원입니다.
어.
한 번쯤은 신비롭고 볼만한 것 같아요.
타워로 다 구경하고 이제 나왔어요. 다시 돌아가는 케이블카 타고 가려고요.
그래?
명량해상케이블카는 진도 군내면 녹진 관광지 진도타워 앞에 위치한 스테이션과 해남 문내면 우수영 관광지에 위치한 스테이션까지 약 1km 구간을 운행합니다. 짜릿한 스릴을 맛볼 수 있는 투명한 유리바닥의 크리스탈 캐빈 13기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바닥이 불투명한 일반 캐빈 13기로 총 26기가 왕복 운행합니다.
음. 월요일은 쉬는 날이네.
여기?
근데 들어갈 수는 있네.
그래 가봐.
음.
앞에 썩 스카이워크 있는데 가보게. 쓰는 거
어, 엄마 안 숙여도 되겠는데?
머리. <laughs> <laughs> 머리.
어우, 아빠 안 숙여도 되겠는데요, 아빠? 어우, 아빠도 숙이네요. 응.
국내 영화 관객수 1위 명량 촬영지입니다.
물살 봐봐.
여기 이 팔자 모양인데 옛날에 그 강강술래 그 유래를 따가지고 만든 거래요. 팔자. 밑에는 완전히 물살 센데 다 보여, 바닥이. 어이구,
어,
대단한데요?
응. 그냥 가고 있는 것 같아. 네.
울돌목 역시 물살이 엄청 셉니다.
이렇게 모터 아까 가고 있는 것 같은데?
저 바닥 보세요, 바닥. 대단하네. 이렇게 어떻게 해놨나. 아이고, 소리가 다 나오네.
우리나라에서 조류가 가장 빠른 곳으로 유명한데 지형적으로 폭이 좁은 데다가 수심이 얕아 조류가 이곳을 지나면서 물살이 빨라지기 때문이다.
오늘은 내 고향 진도 여기 케이블카를 타러 왔다가요. 싹 구경하고 이 스카이워크 여기도 구경 잘하고 갑니다. 부시어라. 여기서 컷하겠습니다. 컷.
진도 명량해상케이블카는 여기까지.